주라주라 종목 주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폐렴 관련주네요.
맞아요. 또 폐렴 관련주로 준비를 해왔는데 사실 지금 폐렴이 네?
네. 또 뽑아먹을 게 있을까요? 또 뽑아먹을 게 있을까요?
아니, 충분히 있죠. 있으니까 갖고 갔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 이 폐렴 관련주를 우리가 볼 건데 왜 보냐?
네.
지금 여러분들이 이 폐렴 관련주 결국에 중국에서부터 들어온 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자체가 굉장히 심각한 상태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슈적인 부분도 그만큼 계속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최근 중국에서 인접국으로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확산되고 있는 시기예요. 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은 영유아가 주로 감염되는 이 세균성 폐렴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 자녀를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은 그리고 혹시라도 해당 폐렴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뿐만이 아니라 지금 시기적으로 어떠한 시기냐, 이 코로나19의 엔데믹 이후에 인플루엔자, 독감과도 유행 주기가 좀 겹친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이 중복 감염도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전해지는 말로는 이 폐렴도 걸린 상태에서 이 독감도 걸릴 수도 있고 이 코로나19도 다시 걸릴 수가 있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지금 그냥 넘기기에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이슈가 계속 지속적으로 부각이 될 경우에 관련주들은 그만큼 또 상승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자, 초등학교 어린이집 등은 집단 생활을 하기 때문에 감염병이 유행하게 된다면 빠르게 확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종목을 이런 종목들로 들어가게 될 거지만 저는 최대한 퍼지지 않고 안전하게 끝났으면 좋겠네요. 자, 이 종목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이 청심원이나 쌍화탕만 보더라도 어떤 기업인지 아실 거예요. 대표적인 제품들을 제가 여기다 적어왔거든요. 이 한방 제품이나 건강음료 전문 제약 업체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만들고 있는 이 베타딘 인후스프레이가 폐렴 간균과 폐렴 연쇄상구균 바이러스 등에 사용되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폐렴 치료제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차트의 상태를 본다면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하기가 굉장히 애매한 종목이에요. 지금 상승 이후에 자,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뭐가 나와요? 자, 박스가 형성이 되면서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죠. 근데 이 횡보하는 기간이 생각보다 그 폭이 크고 굉장히 큰 편이에요. 지금 7,000원대부터 8,200원대까지 못해도 30% 가까운 이 변동성이 좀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공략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볼 수 있을지 손실을 볼 수 있을지 명확하게 갈려지기 때문에 정확한 전략을 잡고 진입을 해야 여기에 대한 상승, 수익까지 챙겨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좀 키포인트를 말씀드린다면, 자, 상승 이후에 횡보하는 조정장세가 나오죠. 자, 근데 여기에서 다시 반등을 보일 때 뭐가 동반이 돼요? 자, 수급이 동반이 돼요. 자, 이 상황이 박스권 안에서 수급이 계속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는 건 제가 아까 어떤 걸 얘기했죠? 이 구간 안에서도 매집이 일어난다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매집을 할까요? 이미 올라왔는데. 자, 그럼 여기 추가 상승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 정확한 전략까지 좀 함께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노란톡방 오셔서 함께 들어보시고요. 제가 오늘 이 방송이 끝나고 돌아가서 무료 라이브 방송까지 열어드리고요. 여기에 대해서 종목, 물린 종목 탈출하는 방법과 손절하는 방법 가이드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함께 들어오셔서 교육까지 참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 마지막 저희 주라주라 히든 종목으로는 전문가님께서 폐렴 관련주 들고 왔습니다. 이 종목 차트 흐름을 보자면 굉장한 박스권 장세에서 횡보를 길게 하는 종목인데 우리가 자칫 잘못 들어갔다 하는 이런 종목 물리기 십상이거든요. 하지만 잘 공략한다면 그만큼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텐데 제일 중요한 건 그만큼 대응 전략인 것 같습니다. 우리 전문가님께서 대응을 얼만큼 잘하시냐면요. 수익률표로 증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률표 보시면요. 이거 하나만 봐도 사실 대응 얼만큼 잘하는지 알 수 있겠죠. STO 관련주 5종목으로 우리 전문가님께서는 150%나 일주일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수익을 드렸습니다. 오늘 또 전문가님께서 종목 여러 개 들고 오셨죠. 첫 번째는 영상 콘텐츠 관련주, 두 번째는 자율주행, 세 번째는 폐렴 관련주 들고 왔는데 오늘 또 함께하는 분들에 한해서만 방송 이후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종목명, 대응 전략도 공개해드리고요. 또 종목 물렸을 때 탈출하는 방법 플러스 알파로 손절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이런 종목 방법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우측 하단에 QR 찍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